안녕하세요. 아이티를 다루는 기술 업체 탐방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박예림입니다. 오늘은 사 차 산업 중심에 있는 아이티 기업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어떤 곳으로 가나요? 아, 조은에듀테크? 함께 가보실까요? 인천 서구에 위치한 로봇랜드 앞으로 왔는데요. 바로 오늘 만나볼 기업이 이 로봇랜드 안에 위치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만나볼 기업 조은 에듀테크는요. 교육과 기술 혁신으로 다양한 교육 현장에서 필요한 컨텐츠들을 연구하고 개발해서 교육 산업 발전에 기여하고 또 합리적인 유통을 통해서 발생한 이익으로는 어린이와 청소년의 꿈을 실현하기 위한 성장 지원에 힘쓰고 있다고 합니다. 아이티 기술로 다양한 교육 상품들을 개발하고 있는 조은에듀테크 궁금하시죠? 그럼 저와 함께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죠. 헉, 저긴가 봐요. 오, 꿈을 키우는 곳 청라 드림메이커 스페이스. 헉, 여기다. 조은에듀테크. 와, 지금 직원분들께서 아이티 개발 업무에 집중하고 계신 것 같거든요. 조은 에듀테크로 들어가서 확인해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어, 앞에서 보면 고양이죠? 근데 이렇게 보면 로봇이에요. 아, 오! 어머! 우와! <laughs> 누군지 아시죠? 라이언. 아, 귀여워. 두둥. <laughs> 이순신 장군님. 헉, 진짜 세밀해요. 얼굴 표현 표현 하나가 다 보여요. 이게 저거 만든 쓰리디 프린팅인가 봐요. 뭔가 담겨있는 그릇 같은 게 만들어지고 있는데 어, 뭔지는 모를 것 같아요. 와, 근데 진짜 신기하다. 왔다 갔다 하니까 뭐가 막 생겨나고 있어요. 아, 여기서 만들어진 건가 봐요. <laughs> 어? 안녕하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어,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지금 드론에 프로그래밍 하고 있는 거예요.
프로그래밍이면 코딩?
네, 코딩하고 있습니다.
오, 헉, 그러면 이걸로 드론을 조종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드론을 실제로 조종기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컴퓨터로 코딩을 해서 드론에게 넘겨서 드론이 알아서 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우와. 어, 저 보고 싶어요. 보여주세요.
아, 네, 지금 이렇게 간단하게 코딩한 거를 여기 드론이 실행을 할 겁니다.
네. 네. 우와! 아, 그러면 여기서 지금 한 대로 그대로 움직이고 있는 거네요?
네, 그 코딩을 한 순서대로 그대로 지금 명령을 실행하고 있는 겁니다.
어. 어, 그럼 초보자도 와서 교육만 들으면 저도 이렇게 날릴 수 있는 거예요?
네, 당연합니다.
음, 와, 와, 신기하다.
드론이구나. 아, 카메라도 달려있네요. 오, 이게 슝. 진짜 여기가 뭐 하는 데인지 모르면 진짜 연구소, 연구하는 곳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오. 자, 이렇게 좋은 에듀테크만의 아이티 기술을 이용한 다양한 상품들을 만나봤는데요. 야, 좋은 에듀테크만의 감성까지 묻어있는 상품이었습니다. 어, 이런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대표님은 또 어떤 분인지 너무 궁금해지는데요. 저쪽에 계시다고 하거든요. 가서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대표님 정말 뵙고 싶었어요.
아, 그런가요?
<laughs> 제가 오늘 처음 보는 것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영광입니다. 아, 네.
뭐 예를 들어서 이런 로봇들도 처음 보지만 쓰리디 프린터라 이런 게 다 저는 처음 보는 것들이라서 너무 생소했는데 딱 보다 보니까 아, 이런 기술력을 가진 이 기업의 대표님은 어떤 분인가 너무 또 궁금하더라고요.
네. 아, 그런가요?
네, 조은에듀테크 어떤 회사인가요?
네, 좋은 에듀테크는 일단 이 사 차 산업에 만- 기반이 되는 아이씨티 기술과 아이티 기술을 기반으로 다양한 제품들을 만들어냅니다.
음. 음.
단순히 제품을 개발하는 것만이 아니라 그걸 활용하는 사람들을 위한 서비스, 우리 이제 콘텐츠라고 하죠.
음. 어. 네.
그 콘텐츠까지 같이 개발해서 그걸 이용하시는 분과 또 이어줄 전문 인력 양성, 그리고 그분들이 일하실 수 있는 일자리 발굴, 새로운 직업군 개척 등 이런 다양한 것들을 토탈로 하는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음. 아까 인력을 양성한다라고 하셨는데 이 부분은 뭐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 건가요?
네. 근데 중요한 게 아무리 좋은 제품을 만들어도 그걸 활용하시는 분이 없으면 의미가 없거든요.
네.
그리고 많은 분들의 공감을 얻어내려면 만들어진 제품에 대한 충분한 이해와 그다음에 그걸 사용하시는 분이 얻을 수 있는 효과를 잘 풀어주실 수 있는 전문 인력, 그런 분들이 가서 코딩, 어떻게 그분의 need를 충족시켜줘야 되는지 그런 거에 맞는 훈련을 하신 분들을 양성해내고 그들이 또 가서 일할 수 있는 그런 전문 직업군도 개척해내는 일, 사회적 배려자라든가 아니면 경력 단절 여성, 그다음에 시니어, 새로운 인생의 이막을 하시려는 분들에게 그런 기회를 지금 제공하고 있습니다.
음흠. 음. 네. 아. 네. 음흠. 네. 와, 그러면 어, 이런 기술 개발을 꿈꾸는 아이들에게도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그럼요. 네.
그쪽으로는 혹시 뭐 하고 계신 게 어떤 게 있나요?
네. 아무래도 아- 지금 미래를 준비한 아이들에게 가장 어려운 점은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이거든요.
음.
사람에 대한 소통 능력을 키우는 것, 사람에 대한 이해 능력을 키우는 게 미래를 준비하는 가장 손쉬운 방법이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청소년, 그다음에 어린이, 어, 학교 밖 청소년 이런 다양한 대상에 맞는 프로그램들을 여러 가지를 지역 교육청이나 교육지원청, 그다음에 청소년 지원센터들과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음. 음. 어, 근데 저는 조금 더 궁금한 게 요런 뭐 드론도 있고 막 이렇게 개발을 계속해서 하고 계시잖아요. 이게 주로 어떤 용도로 많이 쓰이는 거예요?
어, 사회 취약계층 아니면 환경 문제, 그러니까 우리가 겪고 있는 사회의 불편한 문제를 해결하는 거에 일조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개발하시고 있어요.
아.
그래서 다양한 영역에서 다양한 계층의 분들이 만드는 걸 지금 공유하고 있는 겁니다.
음. 이거 고양이 로봇 너무 귀엽더라고요.
네.
이런 거는 어디에 사용하는 건가요?
네, 이 목적은 이제 어르신들의 외로움이라든가 혼자 있는 분들의 적적함을 달래주면서 그들의 돌발 상황이나 응급 상황에 반응할 수 있는 어, 로봇을 만들어야 되겠다고 생각했는데 친숙한 모양, 우리가 애완용으로 키우는 개나 고양이 모양으로 해서 털을 입히고 또 인공지능을 탑재해서 이 아이가 어르신들을 놀아도 주고 어르신들이 아플 때 비상 연락도 해주는 그런 용도의 로봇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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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러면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계획이 너무 궁금해요. 음.
네, 저희는 이제 저희가 하는 것도 있지만 주변에 소소한 기업들이 만들어낸 걸 멋지게 상품화하는 일을 돕는 것도 하고 있고요.
음. 음.
그다음에 이제 중앙정부인 국토부가 드론을 만들어서 어, 세계에 경쟁을 하려고 하는 그런 방향으로 나갈 때 저변 확대를 위한 그런 친근감 있는 활동, 어, 드론이 우리 생활 속에 가까이 있고 우리 생활에 불편한 것들을 많이 해결해 주는 걸 주민들이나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많이 알려서 우리나라 기술이 약간은 아직 세계적인 것에서 떨어지는 부분도 있지만 충분히 활용하는 것에 있어서는 세계 제일이 될 수 있다는 걸 알리는 일, 그런 일들을 좀 포괄적으로 하고 싶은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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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러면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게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어갈 창의형 인재를 육성한다라는 기업 정신이 돋보이는 조은에듀테크 만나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저는 아이티 기술로 인해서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과 교구를 통한 통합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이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린이와 청소년들에게는 다양한 교육 환경을 제공해서 또 창의적인 인재로 양성할 수 있도록 성장을 돕고 있었고, 또 어른과 시니어분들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서는 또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조력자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일과 학습을 병행하는 도제학교 학생들에게는 진로 방향까지 잡아주고 있었는데요. 그야말로 아이티 기술을 통해서 미래 교육의 패러다임을 제고하는 기업이 아니었나 싶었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거나 전화 예약 후 방문하시면 다양한 교육을 들을 수 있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아이티를 다루는 기술 좋은 에듀테크에서 박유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